교토입니다. 교토 여행. <laughs> 나 진짜 진짜. 어, 지금 딱 예뻐.
얼마나요?
됐어요.
아, 예. 충격적인 아저씨야.
아니 대체 왜 뛰는데? 아니 대체 은커피가 뭐라고? 저렇게 예쁘게 입고 워킹 중인 게 말이 되냐고. 야 영훈아, 너랑 나랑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어, 어디? 같이 가자. 저기 도월교 더 가야 돼 영훈아. 이제 여기 도월교잖아. 아이고. 아직 멀었어. 여기 온 이유가 은커피를 먹으러 온 거라고 버스를 내리자마자 뛰고 있어요. 영훈아 너 써도 돼. 언니가 더우면 들어갈게.
저는 저 건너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야생마야 야생마. 아, 나 진짜 진짜.
아까야.
아 이제 시작인데 나 벌써 지친 것 같은데. 커피를 먹으러 가볼게요. 동생이 뛴 이유가 저기 간대요. 저기. 이게 은커피래요. 여기 왔어. 진짜 너 한 마리 야생마스러웠어. 나? 어. 그래도 땡볕에 안 기다려도 되네. 내가 찍어놨어. 아, 오늘 넌 날 찍어야지.
아니, 충전 넣으라고.
Thank you. 언니 시럽 안 필요하지? 어, 안 필요해. 어? 안 필요해.
Number eighty-six.
와, 사람 진짜 많아졌네. 막상 뛰니까 뛰길 잘했네. 어때, 맛있어?
음, 음,
좀 카메라 앵글로 들어와 줄래?
음. 엄청 단데?
한 입만 먹어봐. 밥 먹었잖아. 와, 살 것 같아. 그지? 우유 맛이 진짜 진해.
음.
근데 난 라떼를 안 좋아해.
난 카페라떼 좋아.
너무 느끼해. 와, 이거 먹으니까 살 것 같아.
선풍기, 선풍기 줄까?
아니. 아, 좋네. 갑자기 다시 평온해졌어. 업이면 견딜 수 있어.
가자.
언니 양산 없어도 돼?
응.
진짜 좋다. 여기는 텐류지. 음.
시원하다.
응.
예쁘다. 오늘 입다 보니 all white가 됐네. 아, 좋다. 아, 자꾸 쪽벌로 이렇게 먹는 좋다. 진짜 풍경이 그림 같아. 이게 아까 거기서 그러셨어, 가이드님이. 이게 하나하나 다 계산된 거라고. 다 계산돼서 이거랑 그 꾸며지지 않은 거랑 어우러진 게 진짜 예쁘다고.
언니 혹시 저 경사가 올라가는 경사일까? 사람이 올라가는 경사.
올라가야 된다고 했잖아. 근데 저기까지 올라가면 그거라고. 내려오기 힘들다고.
저기 뭔데?
가정집이 있고, 그리고 잘 만들어진 뭐 정원인가 뭐 그게 하나 더 있다고.
아, 나 자막이 못 보겠어.
나 열심히 적었어. 난 이런 게 참 좋아. 전자로 보는 거. 아, 생각보다 시원한데? 아, 경사도 먼데 등산이야 혹시? 아, 아, 내 고관절. 아니, 이렇게 힘든데 왜 물을 못 마시게 하는 거야?
경사가 막 가파르진 않은데 점점다리로 자꾸 치는 거 알아? 어디야? 저놈은 반대로 길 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돌을 하는 거 같은데?
다시 하루 주시.
길 막혀있는 거 아니지? 설마 막혀있어서 저 사람들 내려온 거 아니지? 어, 아까 얼굴 다 썩어 있던데. 그런 거야?
어.
아씨, 말 좀 해주지. 어쩐지 내려가는 사람들마다 표정이 다 안 좋더라. 어딘지 몰라서 헤매고 있어요. 죽을 것 같아요, 더워서. 신사를 가야 되는데 신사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니, 신사 이미 지났어, 언니.
어? 지났다고? 언니. 근데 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 우리 이렇게 편한 길을 놔두고 <laughs> 계단을 왜, 왜 올라타?
<laughs> 산 탔어, 산 탔어. 더워, 더워. 진짜 구글맵 필걸. 어제부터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
마주치면 신기루 같은 존재. 우리 오늘 진짜 물 많이 마셔야 돼. 더워가지고. 머리 아침에 드라이를 왜 열심히 했는지.
천삼백 원이라고?
백삼십 원.
아, 깜짝이야.
야, 물 한 병에 만 삼천 원이면 여기 신고해야 돼.
아, 그래?
어? 안 시원해.
미친 거야? 아, 옆에 기차 다닌다.
진짜로 안 시원해.
아, 아까 그 강이 더 시원하겠네. 뭐야, 저수지.
여기는 노모미야 신사. 여긴 소원 빌러 왔어요. 소원 비는 곳이 있대서.
소원 뭐 빌었어?
말하면 안 되지.
<laughs> 나한테까지 비밀일 건 또 뭐야? 이건 뭐야?
아, 다들 이쪽에서 사진 찍나 보다.
해가 비쳐서? 아, 아니, 이거 이거 나오고.
언니 서봐.
아. 오, 야, 이거 완전 딱이야. 잠깐만. 오, 완벽해. 어, 됐어.
다 해서.
어, 나는 그냥 영훈아 여기서 동영상 찍어.
아, 되게 예쁘게 나온다.
재필이 안녕.
딱 일본스러워.
엄청 엄청 더운데 재밌어요, 그래도.
턱 내려, 턱 내려. 응.
그놈의 턱내리라는 소리 좀 그만해줘.
아니, 언니. 이러고 있어.
버릇인가 봐, 이러대. 나 근데 거북목이라 그래.
아. 찍었는데 언니 마음에, 아이고, 얘가 좀 삐뚤어졌어.
괜찮아. 가자. 근데 그늘만 와도 진짜 시원해진다. 요거 선글라스 보이시면 꼭 사세요. 정말 추천. 그치? 너도 추천하지?
클리프인가?
어, 클리프라고 저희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와디즈에 나왔던 데더라고요. 진짜 진짜 가볍고 코에 무리도 없고, 그리고 무엇보다 눈부심은 정확하게 잡아주는데 안 쓴 것 같아요. 왜 렌즈 끼면은 확실히 차이가 있잖아요. 그런 차이가 덜한 느낌? 요거 아주 마음에 들어, 선글라스. 어, 여기 그거다, 영은아. 기차. 저희가 오늘 버스 투어여가지고 버스에서 내리면은 자유여행인데 버스로는 정확하게 목적지까지 데려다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하루 동안 버스 투어 하는 건데.
침묵 속에 대화 till the sundown.
오. 지금 짱 예뻐, 언니.
말하지 않아도 만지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사람도 있구나.
여기가 금산사? 맞지? 금산사.
금각사.
금각사. 그래, 금... 아, 금산사는 한국에 있는 거네. 선글라스를 왜 안 끼고 왔지? 우와, 야, 뒤에가 보여. 오, 쩔어.
오 엔짜리 하나 있어.
너 해?
같이 던져, 그럼. 손 뭐 반띵으로 들어주시겠지.
아니, 한 사람이 몰빵하는 게 나아. 네가 내 것까지 빌어. 난 건강만 하면 돼. 우리 로운이랑 오빠랑 너랑 내 가족들 다.
아, 귀여워.
좋아. 우리 로운이 진짜 화내겠다. 여기 오면. 더워가지고.
쓰는 건가 보다.
여기가 셀카봉도 안 되고 마시는 것도 안 되고 안 되는 게 엄청 엄청 많대요. 그래가지고 카메라도 이거 가능한지 물어보고 들어왔어요.
근데 저기 누가 물 마시던데.
가방에 챙겨온 건가?
어. 그래.
야, 던져, 영훈아. 여기서 던질 수 있어?
근데 불상 맞추지 말라 그랬어. 아, 거기.
저기 안에 넣으라는 거 아니야?
넣었어? 어림도 없지. 아, 무슨 일이야? 왜 출구가 하나밖에 없어? 아, 해봐, 해. 아, 오늘 내 고관절 진짜 고생하네.
They all make comments about my <laughs> They were all making comments.
응. 방금 앉은 의자가 예뻐지는 의자래요. 그래서 가이드님이 남자 말고 여자만 앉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야 예뻐진다고.
적었어, 적었어.
어디가 나가는 곳이야.
아, 출구, 출구. 화장실 들리?
아니, 밖에도 있지 않을까? 나 그리고 화장실 안 가고 싶어. 여기 지금 황금 연휴여서 골든위크라서 십 일 동안 쉰대.
골든위크.
와우.
왜? 담배?
아니, 땀내. 나갑시다. 아, 돌담이 일본 절마다 줄이 있는데 밤에 가이드님이 설명해 주셨는데 이게 다섯 줄이면 좀 가볼 만한 그런 절이래요. 다섯 줄이 제일 좋은 거래요.
제일 등급.
어, 제일 등급이 높은 거. 그래서 일본 절에 갈 때 저 담벼락을 보면 각자 판단을 해서 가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약간 오천 원을 주고 들어오기에는 어.
그냥 부적 산 느낌인데? 부적 샀다고 치지 뭐.
응. 그냥 딱 절 확인, 절 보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 근데 이걸 만드는데 일조가 들었다잖아. 그게 쩌는 거지. 금각사 끝? 젓가락 선물을 하는 게 딱 제일 좋을 것 같아. 거의 다 소품샵이네.
음, 그런 거 같아. 저 가방 귀엽다.
저거 아니야? 어, 아, 저기야. 저 그냥 올라가는 거야.
다 봤네.
언니 여기 에어컨 바람 나오는데? 잠깐만 들릴까? <laughs> 아, 여행의 목적이 에어컨 찾는 거야? 혹시?
아, 안 시원한가?
음, 이렇게 생겼어.
귀엽네. 가, 가격은 안 귀엽네.
구천 원.
가차다.
근데 엔화 많이 떨어졌잖아.
아, 풍경 소리 너무 좋다.
근데 얘가 진짜 예뻐. 계속 띠리띠리 소리 나는 게 쟤야. 아니, 얘.
예?
어. 약간 맑아, 소리가. 달라 그래. 결제로 이어지는. 아우, 시원해.
잠깐만, 언니 만 이천 원이면 십이만 원.
아니야, 만 이천 원. 천이백 원.
엔이잖아.
그러니까 공 하나 더 붙여야지. 만 이천 원. 공 하나만 더 붙이면 돼. 어, 잠깐만. 어?
그니까.
어, 잠깐. Excuse me.
아, 쏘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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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맞나? 맞아? 천이백 엔. 만 이천 원 아니야?
아니, 아니.
저걸 십이만 원 주고 살 건 아니긴 해.
아, 그러니까.
어? 아니, 천이백 엔이라니까? 뭔 소리야. 너 공을 몇 개를 붙이는 거야? 공 두 개 붙여야지, 영훈아. 맞지?
어, 어.
봐봐.
민망한데 가줄래?
아, 내가 할게. <laughs> 아, すみません. 도저. 한, 응. ありがとう.
어, 민망이다.
<laughs> 샀으면 됐지. 그래, 아니 너 때문에 내가 돈 돈을 아니 뒤에다 공 하나만 붙이면 된다니까.
나 순간 당황했어.
아, 이쁘다.
이쁘다.
아, 귀엽다. 응.
이거 먹으려고요. 일단 못 먹어. 너무 뜨거워.
괜찮아? 맛있어? 짜 또? 그니까 와, 소태야 소태. 시즈닝을 안 해주는 이유가 있네. 와우.
우리 염분은 안 부족하겠다.
와, 너무 짠데?
아니, 상추인데 상추 줄까? 빼먹어.
와, 이번에 이번 일본 와서 먹었던 건데 이게 제일 짜.
옆에 저 밀키스 같이 생긴 거. 밀키스 맛 나대.
조심해.
와, 근데 풍경.
팔월에 일본? 아, 오지 마. 안 와야 맞아.
아니, 일본 됐어. 한 번이면 될 것 같아.
아. 아, 진짜 일본은 계단과의 전쟁에 내 고관절 어떡해.
오늘 날씨가 다 하네.
진짜 날씨가 다 했어. 죽게 생겼어.
<laughs> 사람들이 죄다 익었는데? 익었다는 표현이 맞는데?
와, 진짜 진짜 덥다. 매섭게 생겼네.
입으로 숨 쉬어. 와, 햇빛이 따갑네. <laughs> 교토 투어.
강인한 자들만 할 수 있어. 문이 이렇게 쭈르륵 다 있다고. 이야, 땀이 뒤집어지네.
입으로 숨 쉬어.
야, 어떡하면 좋냐?
입으로 숨 쉬어. 그냥 어쩔 수 없어. 와.
아니, 앞에서 멈췄어.
난 풍경 좋아해.
우리 아까 오전에 서로 쓰면서 사진 찍어주던 텐션 없어졌어. <laughs> 뭐 하면 아니? <laughs> 아니?
어, 헛게 보이네, 이제 아주.
아니, 괜, 아니, 괜찮은데? 아니?
난 졌어.
나 불방이고 지랄이고 <laughs> 힘들어서 가디건을 입을 수가 없어.
아, 언니. 쭉 가야 돼.
나는 못 가.
유턴 못하네.
어, 난 토해. 나는 못 가.
아, 너무 더워. 내 발 진짜 리얼 초코쿠키 됨. 야, 선글라스를 꼈는데도 눈이 부셔. 근데 언니 이따 봐봐. 진짜 날씨가 다 있어. 너무 더운 것 뿐이지. 살려주세요. <laughs> 여러분 신사님 살려주세요. 아, 죽겠어요. 아, 힘들어. 배터리 없대. 안녕. 와, 언니 발, 발에서 빼꼼물 흘러. 샤워해야 돼. 안녕. 아니. <laughs> 아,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다 빳빳하게 서 있거든? 무게추야? 시계추냐고 왜 이래. 미치겠네.
원래 머리숱 맞은 삶은 그렇단다.
아, 진짜 그래?
응.
나 이런 삶을 살아본 적 없어. 머리 안 숙여도 돼? <laughs>
여기 안
저러고 가네.
를 먹고 있니?
왜 몰라서 그런가?
몰라.
아우, 대단한데?
우와, 그래서 우리 둘이 엄지척을 했어. 근데
아, 대단한 배짱이다.
근데 그래서 만날 거라고 생각도 못 했는데 갑자기 오빠가 어? 쟤 영은이 아니야? 하고 봤는데 갑자기 사람이 누가 앉아.
나 불 끄면 발 안 보일 거라고. 언니가 어? 그러네. 언니, 영훈아, 뒤돌아봐. 안녕. 오빠도 인사해 주실래요? <laughs> 어, 근데 이 아저씨 뭐 때문에 유명한 거예요?
몰라. 대박, 진짜 충격적인 아저씨야. 얼마나요?
됐어요.
아, 예. 야, 이거 별거 다 아닌데 손 떨린다.
<laughs> 아니, 언니 카메라 보지 마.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야, 이렇게 보면 거의 대낮이야. 어, 근데 진짜 대박이다.
어, 내 말이, 내 말이, 내 말이. 근데 그것도 약간 선착순이야.
어, 우리 뒤에 있는 사람 다.
여러분 많이 먹으세요. 여기는 저희가 사기로 했으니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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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육, 육회.
너가 사기로 했냐?
어? 어. 오빠 카드로.
<laughs> 저도 오빠 카드 가지고 왔죠.
<laughs> 육회는 무조건 먹어야 돼.
염소 육회 먹으래요.
그리고 어, 너무 예쁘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우, 시원해. 아, 시원해. 아, 오, 뭐야. 아, 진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대박 사건.
반가워요.
<laughs> 내가 일본에서 저런 술을 먹게 될 줄이야.
졸지 말고 먹어. 그냥 편하게 먹어요.
돌고 드시는데.
왜 들고 먹어?
처음이니까.
두 번째 먹, 그럼 두 번째 먹으면 더 편하게 먹어.
처음이니까.
어제 오늘 계속 생맥을 먹어봤거든? 생맥이랑 정맥이랑 먹어봤는데 다 부드러워. 이렇게 먹고 편의점에서 그 아사히 드라이 그것도 해서 먹어봤거든? 그것도 진짜 부드럽고.
그 아까 뭐라 했지? 가이드라인 선생님 싫어하는 사람 주는 맞아. 그게 이렇게 거품이 올라오면 먹기 불편하잖아요. 그 냉동실에 넣어놓으래요.
어.
냉동실에 넣어서 그, 그 잔 밑에까지 차가워졌을 때 따면 거품이 하나도 안 생기고 먹었을 때 진짜 맛있대요. 그렇게 먹어야 된대요. 그래서 그걸 안 알려준대요. 미워하는 사람 선물하려고. 거품 막 이렇게 넘치라고. 가이드님 그러시더라고요.
저기밖에 못 들었어. 우린 어제 그거 먹으면서 아씨 부드럽다 이러면서 계속 먹었거든.
아니, 조금 땄는데 거품이 계속 나왔어.
어 부드러워. 아 거품 계속 나오는데 그 계속.
근데 확 따니까 또 안 나오던데?
아, 그래요? 왜 안, 안 되지?
살짝 팍 나가서 그런가?
오빠!
이렇게 찍는 사람 처음 봤어. <laughs> 유튜버 처음 봤어, 그 유튜버.
와, 나 진짜 그 영상을 보면서도 카메라를 지금 실 처음 봤어.
네, 나오실 거예요.
아, 근데 실, 그 카메라, 그 나도 영, 영상보다 실물이 더 예쁘네.
아니 목소리랑 다 날 다.
저 보셨어요? 아, 진짜요?
아, 보는 모습 봤지.
영상은 내가 보니까
아, 정말요? 가방이 너무 무거웠어. 오빠, 왜, 왜 안 보이지? 아, 왜 이러지? 왜 안 꺼지지?
뭐, 뭐, 또 괜찮다 싶으면 또 먹자.
아, 로나! 언니, 언니랑 형부 드실 게 없네? 아들! 로나, 로운이 코 잘 거야?
언니랑 형부 드실 거 없지 않아요?
어, 엄마 보고
아니, 아니, 아니.
있어 있어.
싶어.
적당히 적당히 채워.
엄마, 내일 갈 테니까 아빠 말씀 잘 들어.
다 같이 먹어야 돼.
진짜 맛있다.
알았어요, 고생해요.
진짜 맛있어. 야, 진짜 맛있어.
고마워, 사랑해. 로나 사랑해, 엄마가. 잘 자. 어, 먹어봐야지.
응.
잘 먹겠습니다. 사랑해.
살짝 익은 다음에 이거 뿌려서 먹으면 된대.
안녕.
음, 이거?
바른 다음에. 야, 진짜 맛있다. 이거 뽕 먹을 인대를 쳤어.
아, 맛있어요? 애기 너무 귀여워요.
로운이는 말해 뭐해.
보고 싶었어.
로운이는 진짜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한국이랑 다른데.
어, 진짜 맛있다.
응.
음.
근데 그게 생고기야.
가이드라인님이 이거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맛있어. 그니까
자꾸 가이드라인이래, <laughs> 가이드님이.
<laughs> 잘 구웠다.
너무 맛있어.
뭐가 안창살이고 뭐가 이거지? 이게 우설이죠. 잠깐만.
맞아, 맞아, 이거.
완벽하게 익었는데? 나 우리 재능 교실.
레몬에?
부채부터가 감동인데. 음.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음.
응.
근데 한국에서 먹었던 게 얇았어요, 저는.
아, 그래.
음, 맛있다.
식감이 있다, 우설이.
나 너무 행복하다.
진짜 맛있다.
남, 애기를 봐주는 남편과 <laughs> 불러도 갈 수 없는 곳에 와 있는 게. <laughs> 아, 애기가 진짜 너무 보고 싶은데.
그럼, 그럼. 그래서 자유부인이 쉽지 않아.
음.
음. 너무 좋다.
그 청소사를 갔는데 청소사를 갔는데 갑자기 자기 탔니? 그래가지고 어, 어, 얼굴 탔냐 그래서 내가 그때 선글라스 끼고 있어.
얼굴, 나 얼굴만 물어봤지. 얼굴 타냐고.
아, 선글라스 끼고 있구나. 그래서 나중에 돼서 했는데 어, 아니 뭐 괜찮은데? 얼굴은 괜찮은데? 이랬어. 근데 갑자기 목에 시꺼먼 게 보이는 거야.
언니 진짜 저 우울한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목이 탔구나.
진짜 아무도 안 보여줬어.
목이 탔구나 라는 걸 그때 느꼈지 뭐야.
아, 너무 저... 아, 좀 수치스러운데?
버스 사람 많았어?
아, 그게 아니라 버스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보여요?
어, 많다. 아니, 아니, 근데 언니가 갑자기 자기 발 찍으면서 자기 발 왜 이러니요?
아니, 사, 내가 문득 발을 이렇게 내밀었는데 이게 뭐지? 이러고 봤는데 내 발인 거야. 근데 색깔이 이거 찍고 내가 너무 놀라서 이거 봐요.
야, 지금보다 더한데?
아, 저기 우리 유람선 탔잖아요. 제가 얘한테 장난으로 그러거든요. 나 진짜 여기서 더 타면 불 끄면 안 보인다 이랬는데 거기 어두웠잖아요. 내 발이 안 보이는 거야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어디?
저기 유람선을 탔는데 내가 너무 웃기, 너무 너무 웃긴데 아무한테 말못해서 혼자 영상을 찍어서 어떡하지 이걸? 나 지금도 안 보여 이거 봐.
어, 진짜 안 보이네?
나 진짜 어떡해 이거 봐.
아, 여기서 안 보여.
언니 보여? 발 안 보여. 아, 나 진짜 불 끄면 안 보인다 했는데 진짜 그게 현실이 돼버렸어.
근데 얼굴은 탔어?
어, 그러고 얼굴은 안 탔어.
근데 저 얼굴은 진짜 하얘요.
발같잖아. 어, 얼굴 하얘.
어, 얼굴은 하얘.
얼굴만 하얘요.
아니, 선크림을 온몸에 발라도 얼굴만 하얘요. 근데 씻고 나오면 얼굴 진짜 하얘요. 저 얼굴 이십이 호까지 맞아요.
어, 그러니까 얼굴은 하얘.
이해할 수 없어. 얘가 셋째잖아요.
어, 어.
제가 둘째고 걔가 넷째잖아요. 딱 그 사이에 있으면 얘 진짜 기빨려요. 왜냐면 얘랑 나랑 얘 사이에 두고 엉덩이 흔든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 엉덩이 양쪽에 흔들면 얼굴 기빨리죠. <laughs> 진짜 얘 엉덩이 커.
알지 내가.
저 자연준? 우재은? 힘들어.
아, 너무 재밌겠다, 야.
남자야, 남자야?
예, 등치
아, 남자.
막내 동생 남자야.
이만한데 거기서 엉덩이 이렇게 흔들어요.
약간 곰 같아요.
어.
요즘 더 타가지고.
내가 첫 번째 막둥이에 대한 인상은 곰이었거든? 근데 실제로 봤을 때는 전혀 곰이 아니었어.
어, 지금 왜?
막둥이 너무 기, 너무 잘생겼고 너무 귀엽고.
아까 언니 코 했을 때 봤던가?
어?
코 했을 때 봤던가?
어어어어어. 그 전에는 사진으로 봤으니까.
아, 근데 지금도 곰인데?
사진이랑 영통이랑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어, 그 곰이라는 게 무슨 말인지 이해를 했어.
아,
근데 코를 하고 나서 애가 너무 잘생긴 거야.
아 약간 윤곽 생긴 곰 됐어요.
어, 그리고 그니까 어, 체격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어, 아, 막둥이 잘생겼다.
다 곰이야 여전히.
오!
괜찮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
<laughs> 역시 현실 누나들의 반응.
<laughs> 맛없지 않아.
메론빵 먹으러 가자.
그래. 빨리 입 안에 털어넣거라.
그녀가 메론빵을 먹고 싶어하니 먹으러 가야지.
아, 메론빵이 약간 미친 애 같아.
언니 나 이따가 메론 아이스크림도 사 먹. 아 메론 빵에 들어있는 아이스크림이죠. 메론 아이스크림을 또 사 먹을 거야.
어.
아, 손 닦으라고. 어, 따뜻해. 아, 기름기. 아, 따뜻해, 진짜.
気持ちいいです。
아, 아, 나 갖다 줬어?
아, 네네. 응?
아, 아이스크림.
어, 어.
빨개진 거.
어, 메론.
아, 바닐라?
아, 바닐라.
어, 어, 어? 내 카메라. 어이구. 어떡하지? 네가 들어와 봐.
왜?
아직 예약 시간이 안 됐대요.
아,
자리가 없는 것 같긴 한데. 야, 저기 문.
저쪽인가 보다. 당겨봐. 아니야?
야, 그럼 이쪽에서 당겨봐. <laughs> 맞네. 갔다 와.
You mean the clawing machine?
계단 있어요, 언니.
아,
쪽계단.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굉장히 굉장히 잘 팔리네.
아, 기대된다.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다.
아, 영상이요? 아, 여기는 근데 술 계속 먹으면은 제가 너무 혼란스럽기 때문에 영상 그만 찍어야겠다. 안녕.